36번 자연적 소독법에 해당하는 것은 가. 희석에 의한 소독법. 37번 인체의 구성 비율이 가장 큰 영양소와 원소는 다. 단백질, 산소. 38번 염소 소독의 장단점으로 옳은 것은 나. 잔류 효과가 크다. 39번 과태료 처분에 불복이 있는 자는 그 처분의 고지를 받은 날부터 며칠 이내 처분권자에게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가? 라. 30일. 40번 공중위생영업의 정지, 일부 시설의 사용 중지 및 영업소 폐쇄 명령 등의 처분을 하고자 하는 때에 청문회를 실시하여야 하는 자는 가. 시장군수구청장. 41번 샴푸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 샴푸제에 사용되는 계면활성제 중 가장 일반적인 고급 알코올 계면활성제이다. 42번 피부 혈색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은 다. 철분. 43번 디자인에서 자연에 대한 탐색으로 발상적 사고와 프로세스의 과정으로 일반적인 것은 가. 관찰, 유추, 합성, 전이. 44번 표피 중 기저층은 몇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가. 1개. 45번 웨이브 용제 사용 시 머신리스 펌에 관한 설명으로 적합한 것은 약품의 화학 반응에서 얻어진 반응열을 이용한 펌이다. 46번 콜드 퍼머넌트 제2액의 근본적인 역할로 옳은 것은 가. 형성된 웨이브를 고정시켜주는 역할. 47번 모발이 가장 안정된 상태일 때 pH는 가. pH 4.5에서 5.5. 48번 표피 내에서 프로비타민으로부터 자외선 조사에 의해서 만들어져 체내에 공급되는 비타민은 다. 비타민 D. 49번 제1군, 제2군 및 제3군 감염병이 순서대로 연결된 것은 가. 파라티푸스, 풍진, 발진티푸스.
50번. 셀룰라이트의 가장 주된 원인은 나 지방 조직의 과잉 축적. 51번. 자연적 소독법에 해당하는 것은 가 희석에 의한 소독법. 52번. 과태료 처분에 불복이 있는 자는 그 처분의 고지를 받은 날부터 며칠 이내에 처분권자에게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가? 라 30일. 53번. 두상에서 90도 각도로 커팅 시 생기는 결과는 다 레이어링이 된다. 54번. 모든 헤어스타일 작업의 기초가 되는 세트는 나 오리지널 세트. 55번. 손톱 상피를 제거하는 액은 나 큐티클 리무버. 56번. 이 미용 영업자가 영업소를 개설한 때에는 누구에게 이 사실을 신고하는가? 다 시장 군수 구청장. 57번. 공중위생 영업자가 건전한 영업질서 유지를 위하여 준수하여야 하는 위생관리 기준에 속하는 것은 다 영업소 내 시설의 조명도는 75 룩스 이상이 되도록 유지해야 한다. 58번. 질병 발생 시 세 가지 결정 요인으로 옳은 것은 가, 숙주, 병인, 환경. 59번. 다음 중 일광소독 약 두세 시간을 통하여 멸균될 수 있는 것은 다 결핵균. 60번. 다음 중 장티푸스의 예방접종이 해당되는 것은 가, 인공능동 면역.